안녕하세요. 삼월 사일 목요일 아침 시편 오십사 편의 말씀으로 내 생명을 붙드시는 분이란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함께 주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오십사 편의 우리 앞에 표제를 보면 이런 말씀이 되어 있죠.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말의 의미를 알려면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배경을 좀 알아야 되겠죠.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어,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이리저리 어, 도망하던 다윗과 그의 부하들 그리고 그의 식솔들은 한동안 아둘람굴에 숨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블레셋 사람들, 자기 동족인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라는 마을을 쳐서 곡식을 모조리 가져갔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내가 이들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네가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이 그일라는 사울이 만약에 가서 이 그일라를 구하게 되면 사울이 그 소식을 듣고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러 올 테니까 부하들은 가지 말자고 그렇게 만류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의 동족을 구하라는 그 말씀을 듣고 이 다윗은 그일라로 군사를 이끌고 가서 그 백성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게 됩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그 부하들이 우려했던 일이 일어나게 되죠. 사울왕이 다윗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군대를 거느리고 다윗을 잡으러 오게 됩니다. 이 그일라는 지형적으로 볼 때 뒤가 막혀있는 막다른 지형에 세워진 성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에게는 다윗을 잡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되었고 다윗은 피할 수 없는 위기가 된 거죠. 그럼에도 이 다윗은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면서 그일라 사람들의 그 도움을 받고 이 성읍에서 탈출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십광야라는 곳에 숨었는데 자기가 도와줬던 이 그일라 사람들, 다시 말하면 그 십광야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이 사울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다윗이 거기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고발하게 됩니다. 그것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오십사 편 표제어의 제목이죠. 이 다윗은 자기가 도와줬던 동족에게 큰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오십삼 편에서 봤듯이 오십이 편에서 봤듯이 도엑이 그를 배신하고 엘리멜렉 제사장을 고발한 것처럼 오늘 또 똑같은 일을 당하게 되는 거죠. 결국 다윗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 이 시편 오십사 편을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소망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은 시입니다. 물론 여기서 다윗은 잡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여기에 보면 크게 우리가 세 단락으로 나눠서 일 절부터 삼 절은 하나님께 간구하는 다윗의 진심 어린 기도가 담겨져 있고요. 오직 주님이 나를 배신했던 자들의 손에서 정말 나를 구원해달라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강력한 간구와 간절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사 절부터 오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의 어떤 고백과 그리고 감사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육 절과 칠 절은 이런 다윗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특별히 낙헌제로 내가 주님께 제사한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있죠. 여기 낙헌제라는 것은 일반적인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훨씬 더 자발적으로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사요 또 제물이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 절이나 신명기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이 낙헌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특별한 섭리와 역사로 다윗을 구했기에 다윗 역시도 특별한 감사를 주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낙헌제를 드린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죠. 지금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교훈을 받을 수 있지만 이 짧은 구절 속에 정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대상이 누구냐? 자기가 그렇게 믿었던, 또 자기가 도와줬던, 구원해줬던 사람들이 자신을 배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사람은 결국은 믿을 수 없는, 자신의 이익에 따라 자신의 상황에 따라 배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구나. 그러면서 다윗이 마지막까지 의지하는 분이 누가 되느냐? 하나님이 자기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기를 도울 뿐이기에 다윗은 오직 주님만 의지하겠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은혜 받은 구절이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지금 다윗을 돕는 사람은 하나님이고 그 생명을 붙잡아 줄 분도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왕이 다윗을 쫓는다고 해서 다윗의 목숨이 사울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그 다윗의 생명을 책임져 주는 분은 우리 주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를 배신한 동족들을 향하여 아픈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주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갚아달라고, 그러면서 자신이 그 동족에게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맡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내가 주님께 낙헌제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또 나의 원수, 그것이 사울왕이던 자신을 배신했던 그일라 사람이던 그 원수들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보응받는 것을 내가 똑똑히 볼 수 있으니 내가 이렇게 특별히 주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오직 나를 돕고 내 생명을 붙들어놓은 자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이 사실. 이 사절에 보면 히브리어 말로는 그 앞에 보라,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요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주는 자다, 이렇게 감탄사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좀 밋밋하게 번역되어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 정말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고백입니다. 특별히 여기 나를 돕는 이라고 할 때 그 사용된 표현은 군사적으로 동맹을 맺거나 협약을 맺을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시는, 나를 돕겠다라고 말씀하신 동맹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자신이 도왔던 자들이 배신하는 것에 대한 어떤 대조적인 모습을 대구법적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다시 한번 내가 의지할 분은 주님밖에 없다는 사실, 오늘 사울왕이나 자기가 도왔던 의지할 사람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의 성실하심이, 주의 도우심이, 주의 생명을 붙들어 주심이 나를 온전히 구원하시고 나를 살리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렇게 감사하는 그 다윗의 마음이야말로 바로 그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다시 일어나는 능력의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믿음을 갖기를 원하고요. 우리도 미리 감사하는 낙헌제를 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내가 이 세상의 모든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주님만 의지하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을 붙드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나의 생명을 붙들어주는 그분이 오직 주님이심을 내가 내 마음속에 확신 있게 믿게 해달라고 우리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이 아침 다시 한번 하루를 보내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아침 다시 이 말씀을 바라보며 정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주 앞에 고백하며 오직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드시며 내가 오직 신뢰할 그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도와준 그 사람조차도 나를 배신하는 이 다윗의 상황 속에 하나님은 끝까지 다윗을 붙드셨고 끝까지 인도하셨고 끝까지 구원하셨으니 오늘 우리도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나의 생명을 붙들어주는 분임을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묵상하며 함께 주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의 모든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묵상하며 오늘 이 시간 주 앞에 나가길 소원합니다.